땅의 안목의 복을 여러분이 찾고 있다 이 말이야. 안목의 복. 그 안목의 복은 잘못 본 거야. 이게 지금은 아름다워 보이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아무리 이쁜 여자도 뼈로 바뀌어버려요. 그거 바뀌나 나중에는 어마어마한 주름으로 바뀌어요. 바뀌겠죠? 그걸 안목으로 본 거는 전부 홀린 거야. 홀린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 안목으로, 땅의 것은 안목으로 본 거니까 쓰레기 복이야. 복은 복인데 쓰레기 복. 하늘에서 얻는 복은 신령한 복이기 때문에 그거는 하늘의 복입니다. 알았죠? 그거는 누구도 바꿀 수가 없어. 그래서 나는 남자로 간다, 나는 여자로 간다, 나는 100궁 간다, 나는 500궁 가는데 내궁에 있다, 외궁에 있다, 이렇게 다 정해져 있어. 내궁이라는 건 뭐예요? 내가 있는 곳이야. 외궁은 바깥이죠? 그럼 그게 레벨에 의해서 다 정해져. 그 여러분 레벨이 앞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레벨에 따라서 내궁이냐 외궁이냐 안에서 또 정해지겠죠? 그러니까 다 달라지는 거야. 알았죠? 저 사람은 지구에 가는데 서울에서 태어나라, 뭐 거기서도 저 변두리에서 태어나라, 시골에 농부로 가서 있어라. 이게 다르죠? 다른 거예요. 지구에 와도. 백궁은 더 그래요. 알았죠? 그런데 얼마나 아름다우냐면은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스페이스가 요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질 않아. 공간이 넓겠죠? 이동이 너무 빠르고 공간이 넓어요. 그러니까 수천 년 전에 어머니를 만나도 너무너무 그 모습이 아름답게 만나. 뭐 무슨 뭐 커피숍에서 만나 이런 게 아니야. <laughs> 알겠죠? 아주 환상적으로 만나요. 그러니까 막 거기서도 눈물이 그렇게 나고 그렇게 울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이 아름다운지 몰라. 무슨 잔이 뭐 우리가 뭐 먹는 이런 잔이 아니에요. 상상을 초월해. 알았죠? 어디 먼지가 날라와. 먼지 존재하지 않아요. 좋아 안 좋아? 뭐 청소하고 이런 거 없어요. 전부 이 세포 물질들이 우리 말을 다 알아들어. 다 알아서 정리하고 다 정리가 되고. 알았죠? 얼마나 좋아. 이런 몸이 아니니까. 알겠죠? 그런데 하나도 부자여 사는 게 없어. 거기서 또 거기서 뭐 음악을 만들고 뭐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어. 자기 뭐 이런 꽃을 만드는 사람, 뭐 시를 만드는 사람, 파트가 막 있죠. 그 자기 원하는 대로 직업을 또 많이 할 수가 있어. 알았죠? 그거는 돈 버는 게 아니야. 레벨 올라가는 거지. 그러면 이동하면서 보는 각도가 다 달라져. 좋아 안 좋아? 그러니까 즐거움이 넘치는 곳이야. 좋죠?
근데 그게 환희심이야. 기쁨과 이런 게. 근데 지상은 안 그래. 만나고 헤어지면은 저것도 언제 만나냐. 또 어떤 사람 만날까봐 괴로워. 그래 안 그래? 팔고가 있죠, 팔고. 우리의 8가지 고통은 뭐야? 뭐요? 사랑하면 반드시 이별하는 애별리고가 있죠? 사랑하는 자는 반드시 이별을 하게 돼 있어. 가능한 사랑을 많이 할수록 빨리 이별해. 덤덤하면 오래 살아. 불이 확 붙어서 사이가 너무 좋으면 이게 빨리 또 헤어지게 돼 있어. 그러니까 너무 촛불에다가 막 불을 많이 켜놓으면 초가 빨리 녹듯이 적당히 뭐 좀 싸워가면서 살면 한평생을 사는데 너무 사이가 좋으면 둘 중에 하나가 병이 나. 무슨 말인지 알죠? 왜 그러냐? 너무 사이가 좋으니까 맨날 끌어안고 자다 보니까 이게 한 사람이 그래서 희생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가 많이 즐기면 빨리 가는 거고 적당히 하면 오래 가는 거고, 이 몸이 그래. 초와 같아. 불을 많이 켜면은 항상 불만 켜고 있으면 빨리 녹아버리겠지. 맨날 즐거움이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이 세상은. 알았죠? 그래서 이 세상은 어리석은 자들은 열등감, 막 우울증 막 이런 게 있죠? 그런 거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에서 오는 거야. 맞죠? 그냥 눈으로 뭘 보면 내가 뭐 안목으로 뭘 가지겠다 뭐 일 샀다 보면 열등감 있죠? 열등감에다가 자책감에다가 자괴감이라고 있어. 자괴. 자괴감이라는 건 아주 나쁜 거야. 이런 열등감 있죠? 에? 이런 열등감은, 그죠? 열등감이 있고 자책감이 있어. 자책. 그죠? 자책감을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래? 자책감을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래? 자책감을 자격지심이라고 그래. 자격지심. 알겠죠? 자격지심을 자책감이라고 그래. 뭐 자책감 하니까 뭐냐면, 그 다음에 자괴감이 있어. 자괴감. 어? 스스로 괴로워하는 거예요. 스스로. 스스로 자기를 괴로워하는 거야. 자괴감. 이게 전부 다 우울증. 이게 어디서 온다고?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알겠죠? 그냥 전부 욕심에서 온단 말이야. 이게 실제는 이 자체는 이게 뭐예요? 탐진치죠? 탐진치에서 온단 말이야. 탐진치에서. 에? 그러면 탐진치가 뭐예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이야. 탐진치, 탐하는 거, 성질내는 거, 어리석은 거, 배우지 못한 거. 그러죠? 이 탐진치에서 이런 것이 오는 거야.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한 사람 이거 있나 없나? 반대로 자존감이 생겨. 자존감. 이거 반대가 돼야 돼. 이런 게 있어야 된단 말이야. 자존감. 알겠죠? 자존감이 있으면 돈이 없어도 뭐 관계없어. 아무리 옆집에서 뭐 빌딩을 사도 흔들림이 없어. 알았죠? 자기의 자존감이라는 건 자기 가치를 이미 알고 있는 거야. 아, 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은 더덥다. 저러다가 병만 얻는다. 재산에 대해서 관리하다가 골병 든다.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그 가난한 사람들과 적당히 해가면서 편하게 살지. 왜 저렇게, 철옹성을 만들어 놓고 이웃 사람 볼 때는 무슨 거지들 보는 것처럼 쳐다보고 지 혼자 잘 나가 돌아다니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없는 사람 보면은 지갑을 열어야 돼. 그래, 안 그래? 알겠죠? 그러니까 이 자존감이 있어야 돼. 근데 자존심이 있으면 되나? 자존심은 이거야. 이거. 저걸 만들어내는 거야. 알겠죠? 자존심과 자존감은 다르죠? 예, 그 다음에, 예, 이걸 가지게 되면 서로 이 사람들이 자신감이 있겠죠. 그죠? 이런 거는 나쁘지가 않아요. 알겠죠? 자신감, 자존감. 저런 거는 괜찮아. 그 다음에, 예, 이런 게 있어. 자부심. 그죠? 자부심. 아무리 뭐 돈이 옆집이 돈을 많이 벌어도 내가 가난해도 자부심이 <laughs> 딱 있어야 돼. 자존감이 딱 있으면 흔들리질 않아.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백궁 가는 남자다 여자로 딱 정해지고 백궁에 내궁이냐 100궁이냐 200궁이냐 300궁, 400궁, 500궁, 500궁에 내궁 딱딱 정해져 있어. 그죠? 그러면 뭐가 있어야 돼? 자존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이 다 무너지고 단칸방에 있어도 이거 자부심이 있어 없어? 우리는 어디로 가는데 자부심이 있지? 그런데 너덜너덜하게 이 세상에 거 깔아놔봐야 전부 쓰레기야. 알았죠? 그래서 멋지게 벌어가지고 멋지게 써야 돼. 알았죠?
그래, 우리 하늘궁 재단에다가 저 본궁을 지어주겠다는 사람이 나타났지. 그죠? 그러니까 본궁 짓는데 뭐 한 몇천억 들어가겠지만은 그거를 우리가 허가 내고 어느 정도 보태기도 하고 또 그런 사람이 보태주면 좋죠? 그러면 늦게 지을 걸 빨리 지을 수 있는 거야. 그런데 그런 사람이 우리한테 연락이 와. 그럼 나를 좋게 보는 사람도 있는 거야. 그건 물론 우리나라의 큰 부자지. 그럼 부자가 내한테 연락이 와요. 그러면 그것도 한번 우리가 믿을 수는 없지만은 내 유튜브를 보고 나한테 관심을 갖는 사람이잖아. 그럼 우리가 하기에 따라서 또 저걸 지을 때 도와줄 수 있죠? 또 그분이 또 뭐 큰 건설회사를 해. 그러니까 뭐 그분이 뭐 지어주면 우리는 도움이 되지. 그러면 그 사람은 그걸 세금을 감면받아. 하늘궁에 1,000억을 주면 1,000억 세금이 줄어들어. 알겠죠? 하늘궁 짓는데 우리 종교재단에다 1,000억을 기부하잖아. 그러면 그 기부 영수증을 가지고 세금을 그만큼 탕감을 똑같이 받아요. 그래서 세계적인 재벌들이 기부를 많이 하는 거야. 그걸 국가가 못 도와주는 걸 개인이 그렇게 도와주면 국가 세금 대신 자기가 세금을 안 내게 되는 거야. 자기 재산에서 주는 게 아니에요. 자기들 세금 낼 돈이 1년에 얼마면은 그 한도 내에서 기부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세금에서 공제되죠? 100% 공제가 돼. 그래도 국가는 있겠, 국가도 먹어 살려야 되니까 국가 세금을 한 90% 내고 한 10% 이내에서 기부하겠지. 잘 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기부를 하면은 기부한금은 기업들이 공제를 받아요. 그건 알고 있죠? 예, 그래서 관심을 가져서 내가 한번 만나봤어. 만나봤는데 관심이 있으니까 우리 뭐 하늘궁 은행 빚 같은 이런 거는 뭐 순식간에 다 갚아버릴 수도 있지. <laughs> 그 사람이 뭘 노려? 백궁을 노리는 거야. 맞아, 맞아. 가지고 어차피 죽을 거 나이는 많아요. 근데 뭐 죽을 거 뭐 저걸 해놓고 가면 허경영 말대로 뭐 이거 천국을 간다는데 괜히 이거 뭐 믿어도 그만 안 믿어도 그만. 그 돈은 자기가 가져가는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거 한번 믿어보자. 그럼 그렇게 해놨다. 그럼 그냥 백궁이야, 천국이야. <laughs> 아, 그러고 나서는 그 사람이 해외 많이 다녔는데 비행기 타도 겁이 안 나. 뭐 하다가 잘못되면 허경영이 있으니까. 갈까? <laughs> 이게 한편으로는 든든한 보험이야. 그런 게 있겠죠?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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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